안녕하세요. 블랙그라운드 커피랩의 최희수. 아무도 없네요. 네, 오늘 혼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이제 독백의 시간이에요. 네, 토크쇼인데 오늘은 이제 혼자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 거고요. 오늘 일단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 것들은 이제 에스프레소 머신을 가지고 하는 이제 라떼 아트라는 분야의 이제 튤립. 그때 지난 시간 때 아마 지난 영상 때 2단 튤립이나 뭐 하트 그리기, 결하트에 대해서도 보셨을 거예요. 근데 오늘은 그 내용을 알고 있다라고 하는 전제하에 이제 3단 튤립에 대한 것들을 간단하고 좀 심플하게 이제 몇 가지 포인트만 집어서 한번 좀 알려드리도록 할 거예요. 추출된 커피와 함께 라떼 아트를 해보겠습니다. 자, 보시면은 일단 에스프레소랑 이제 우유가 준비되어 있고요. 멀리서 안정화라는 작업을 시켜주신 후에 1단, 그 다음에 2단으로 밀어 넣어 주시고요. 마지막 3단 마무리. 그렇게 되시면은 이제 윙을 끌어올리는 이제 3단 튤립이 될 수 있게 됐네요. 자, 보시면은 그림을 올려놓고 다시 한번 설명을 드려놨을 때 안정화된 에스프레소 상태에서 이 1단을 그리실 때 내가 steam pitcher를 이 1단이라고 해서 요쪽에서 시작을 해야지 멀리서 시작하시면 좀 안 좋은 그림이 현상이 돼요. 그건 이따 한번 보여드릴 건데 앞에서 시작해서 부으면서 파고 들어가 주시고요. 파고 들어가는 시점은 흰색의 우유가 딱 표면에 떴을 때부터 살랑살랑 흔들어 주시면서 파고 들어가 주시고, 그 다음에 이 2단을 그리실 때에는 다시 이 위치로 돌아와서 밀어 넣어 주셔야 돼요. 그래서 이 위치로 들어가야지만 1단이 말려 올라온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나머지 3단 튤립의 머리를 그리실 때에는 제자리에서 살짝 쭉 눌러주시고 들어서 지나가면서 이제 마무리를 해주시면은 약간 윙 모양, 동그란 모양들을 띌 수 있는 3단 튤립이 완성될 수 있어요.
여러분들도 그리실 때 영상을 계속 반복을 해보시면서 나오는 우유양 항상 강조드리죠. 라떼아트 할 때마다 나오는 우유의 양이 일정하게 나오면서 내가 steam pitcher를 어느 위치에서 시작을 하는지, 그리고 안정화된 음료들이 내려가 있는 포인트들, 잔을 정확하게 좀 숙여주셔야지, 숙이지 않는 조건 속에서 하면요, 잔에 의한 낙차들, 지난 시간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안 좋은 그림들이 현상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보통의 안정화된 음료랑 steam pitcher랑 약 1cm 정도의 낙차 유지를 꼭 해주셔야 된다는 거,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이번에는 윙 모양의 3단 튤립이 아닌 그냥 이제 튤립 모양, 그냥 일반적인 튤립이라고 볼 수 있는데 뭐 정확한 명칭은 중요하지 않으니까요. 자, 일단 볼게요. 먼저 안정화를 시작을 해주시고 그 상태에서 멀리다가 1단, 2단, 3단 그려주시면은 이제 아까랑은 3단 튤립으로 동일하게 보일 수는 있지만 약간 얹어서 올려놨다, 이렇게 표현이 좀 들어갈 수 있는 얹어넣기 식의 이제 뭐 약간 3단 튤립이 될 수 있는데요. 아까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윙이 올라오게끔 하고 싶으시면은 이 1단을 그리실 때 앞에서 시작해서 밀면서 들어가 주셔야만 윙이 올라오고 형성이 된다. 근데 지금처럼 나는 이 모양이 좋다, 그러면 안정화를 아까보다 조금은 많이 채워주시고 보통 잔의 절반 정도 안정화를 채워주시고 멀리서 1단을 그려주고 2단을 그려주고 3단을 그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저는 이만 오늘은 이 정도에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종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차! 그리고요, 여러분들이 저희가 라떼아트 영상들이 많은 조회수를 이제 사랑을 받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라떼아트에 대해서 너무 뭐 잘하는 뭐 이렇게 뭐 회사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데, 저희는 사실대로 보면은 라떼아트보다는 커피 추출이나 로스팅, 그리고 뭐 생두에 대한 분별 능력, 이런 cupping이라든지 그런 쪽 내용들의 영상들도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. 그런 쪽 영상들을 여러분들이 조금 더 많이 보시고 커피 공부에 도움이 되시면 좋을 것 같아서 한번 설명드렸습니다. 네, 이상 블랙그라운드의 최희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